세피디TV입니다. 3PD입니다. 3PD입니다. 경제, 산업, 재테크 분야를 해석하고 흐름을 분석하며 정보를 제공합니다. 교육, 엔터테인먼트도 참여합니다. 정치, 경제, 문화, 산업 분야를 다루면서 Political Economy, Entertainment and Science, Good Life, Happiness, Money, Rich Business Culture, 정치, 경제, 문화, 삶, 비즈니스입니다. 3PD, SEPD, Superior Excellence Platform do입니다. Experience and Lecture and Talk Show도 합니다. 재테크, 주식, 부동산을 전문가가 참여합니다. 결론은 이 땅의 젊은 층부터 미래가 불안하고 중장년층도 노후 대비가 확실한 층이 적다는 것입니다. 중점적으로 주식, 부동산 등 재테크 관련 영상도 많이 올리려 합니다. 법인 체제로 운영합니다. 법인은 SEPD Inc., 컨설팅 R&D, 부동산 개발, 에이전시 비즈 등 3PD입니다. 실제 최고의 전문가들의 도움과 자료도 받아 참조합니다. 매일매일 대응은 안 하셔도 됩니다. 컨텐츠는 직접 작성하여 영상 제작합니다. 내용이 중요하지요. 책임 있는 컨텐츠로 소중한 재산을 지키며 증액시키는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경제, 경영, 산업, 정책 기초는 그냥 숙지하세요. 세상은 경제는 정책의 영향이 존재합니다. 정책 효과는 시차가 존재합니다. 소중한 젊은 이들의 100만원, 1000만원이 소중합니다. 흐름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이 콘텐츠를 확인합니다. GDI 아카데미와도 함께합니다. 자료 영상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시장 경제를 분석하며 산업 분석과 국제적 흐름을 분석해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테슬라 상승 이후 분석과 전망 주식 주변 이야기 한국 증시. 오늘은 주식시장 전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지금 대부분 미국 시장에 많이 꽂혀 있어요. 올인한다고 봐도 정답일 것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로는 한국 주식이 배당도 너무 작고 또 소액 주주들에 대해서 또 뚜렷한 배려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워낙 소규모 시장이라 물론 글로벌 시장에 비해서 좀 차이가 난다는 얘기죠. 그런 이유로 어떻게 보면 작전 세력이 많이 작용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주식이 돼야 하는데 너무 올라가다 떨어지는 폭이 많고 거기에 실망한 주주들이 손실을 보고 손절하는 그런 경우들이 초보자들에게 많기 때문에 손실 복구가 쉽지 않다는 거죠. 거기에 또 그 상속세라는 우리나라의 블랙홀이 있습니다. 상속세 하면 대기업만 해당이 되고 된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해입니다. 중소기업 소유주 이어도 2호, 2세, 3세들에게 상속을 하게 되면 경영 자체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데 이 문제는 대기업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 대기업의 커다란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중견기업, 중소기업들과 서로 1차 벤더, 2차 벤더 이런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중소기업이 무너지게 되면 결국은 대기업의 경쟁력이 또 사라지는 그런 결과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속세는 OECD 국가도 다 대부분 폐지를 했기 때문에 폐지를 하자는 거고요. 최소한 상속을 하기 위한 중소기업의 2세들, 3세들에게 대출을 통해서 또는 지원을 통해서 기업이 생존할 수 있게 또 M&A라는 제도를 더욱더 활성화시켜서 중소기업도 경쟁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이런 이야기를 해왔고 윤석열 정부에서 최근 들어 M&A를 통한 중소기업 승계를 지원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왔고 시스템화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경제, 한국 주식시장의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노사 문제죠. 그래서 노사정 대화, 노사정 사회적 대화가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러한 배경에는 노동시장이 이중 구조를 해소해야 한다 뭐 이런 과제도 있기 때문이죠. 이런 이중 구조를 완화하기 위해서는 노사 간의 양보도 필요하고 또 이 과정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노동개혁을 사회적 대타협으로 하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 배경이 있습니다. 사회 경제적으로 시급한 개혁 과제 중에 하나가 노사 간의 대화 또 노동개혁 이런 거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일하는 방식도 개선을 해야 됩니다. 스웨덴, 네덜란드 얘기도 합니다마는 우리나라 스스로 대타협을 하는 그러한 해결책을 모색해야 합니다. 기업이 망하면, 중소기업이 망하면 일자리가 없어집니다. 명백한 사실입니다. 필리핀 보십시오. 아르헨티나 보십시오. 좀 이유가 다르지만 경제가 나빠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지금 임금 상승 속도를 주변 경제를 봐가면서 해야 되겠죠. 우리나라의 제조업이 전부 다 탈출하게 되면, 아니 기업가들이 접는 상황이 되면 일자리가 그만큼 없어집니다. 또 하청하고 있는 2차 노동시장이 있는데 여기에 속한 분들의 임금이 상당히 낮게 책정이 되고 있어요. 이 낮은 임금 구조를 통해서 원청업체들의 노사의 높은 임금을 떠받쳐주는, 서포트해주는 아주 불평등한 구조가 사실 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부분을 결정적으로 해결을 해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노동조합 노사 문제는 대부분 1차 기업들, 원청 기업들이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강력 노조들은 대부분 1차 기업의 원청 기업에 있다고 해도 맞는 말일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해결을 해야 하고 해결이 돼야 한국 증시, 한국 주식을 우상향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이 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노사에서 노동 파업하기 때문에 매출이 늘고 떨어지고 이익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가가 폭락합니다. 결국은 한국의 경제를 믿고 한국의 기업을 믿고 투자한 개미들, 소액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고 특히 20대, 30대 우리 사회 초년생들이 기업체 이름만 보고 투자를 했다가 큰 손실을 보고 주식시장을 떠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하루 속히 필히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2024년 1월 말부터 세피디TV는 실제 투자하기 시작해 테슬라 기업을 분석해 어려 영상을 제작해 정보를 제공해 드렸습니다. 실제 주식이 떨어지게 되면서 추가적인 매입도 했고 실제 물타기가 되어 구입 단가도 상당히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4월 말에 15% 이상씩 몇 번 상승하는 과정이 나타났습니다. 실적 발표는 사실 과거보다 하락한 상황이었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직도 테슬라가 현금 보유량이 많다는 것과 이익이 계속 나고 있고 적자가 아니라는 것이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분들도 계셨다. 물론 지속적인 공매도 세력이 주가를 끌어내리고 있었다고 하는 보도도 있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주가가 폭등함 통해 자산이 엄청 크게 늘게 됐습니다. 반면에 공매로 한 세력들은 손실이 눈덩이같이 늘게 되었을 것입니다. 미국의 전기차 업체라고 이렇게 표현을 대부분 하죠. 테슬라 주가가 2024년 4월 마지막 주에 떨어졌다가 급등하면서 이 회사의 창업자 founder, 최고 경영자 CEO 일론 머스크의 자산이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런 기사가 많이 나왔습니다. 과거에도 테슬라 주식의 하락에 베팅을 한 약세장을 주도했던 공매도 세력이 파산한 경험이 있지만 지금 또 공매도 세력이 지금 지속적으로 활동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이같이 급등한 배경에게는 중국에서 주행 보조 소프트웨어죠. FSD 완전 자율주행, 즉 FSD 소프트웨어를 출시를 해서 정식으로 등록해서 사용할 것이다. 이런 보고로 큰 폭으로 올랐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물론 25,000달러 이하의 저가의 전기차를 생산할 것이다라는 그런 보고와 맞물려서 주가가 50% 이상 급등한 이유도 있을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자율주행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는 인간이 직접 모는 경우보다 사고율이 적고 안정성이 확인이 돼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이 FSD 베타 버전이 아닌 정식 버전으로 등록해서 운행을 하게 되면 점점 더 FSD에 내재된 인공지능은 점점 더 스마트해질 것이고 또 안전성을 강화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중국은 일론 머스크에게 테슬라에게 엄청난 큰 선물을 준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빅데이터를 통해서 기계 학습, 강화 학습 과정을 지속하게 되면 인공지능은 점점 어떠한 경우에도 대처할 수 있는 경쟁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은 테슬라는 이것을 이런 과정을 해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세피디TV는 지속적으로 테슬라가 단순한 전기차 생산 제조업체가 아니라고 이야기한 바 있지만 결국 AI 기반 소프트웨어까지 확보가 가능한 기업으로 재탄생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결국은 테슬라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게 된 것이고 여기에 희비가 엇갈린 것입니다. 여기에 에너지 저장 등 에너지 분야도 결국 테슬라가 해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린 에너지죠. 석탄, 디젤, 휘발유 등 매연을 일으키는 에너지원은 멀리하자는 취지의 발걸음은 칭찬받기에 충분한 것입니다. 전기차 제작 보급도 사실 응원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다시 돌아가서 주식 이야기입니다. 테슬라 주가의 약세에 베팅을 한 공매도 세력들은 아직까지는 이익 부분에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곧 큰 손실을 보고 공매도 세력이 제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테슬라의 향후 주가는 독자분들이 스스로 판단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늘 항상 마찬가지입니다. 투자는 본인 책임이고 본인 판단에 의해서 하는 것입니다. 세피디TV는 실제 투자를 하면서 경험상 정보를 제공해 드리는 것입니다. 즐거운 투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수익을 보시면서 지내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늘 손실과 이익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잘 판단하셔서 즐거운 투자 여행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세피디TV의 다른 영상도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피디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정보 제공에 도움이 됩니다. 테슬라 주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를 한번 해도록 합니다. 우선 보면 테슬라가 전기차 제조업체인 건 확실한데 테슬라 전기차가 구동되기 위해서 또 제조되기 위해서 또 소비자가 완벽하게 타고 편리하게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구비되어야 할 게 많습니다. 첫째는 배터리의 문제이고 배터리가 일단 한번 충전하면 모래 타고 다닐 수가 있어야 되겠죠. 이 문제는 배터리 연구를 배터리 R&D 하는 기업들, 산하 기관들이 엄청나게 연구를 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또 한 가지 문제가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소, 차징 포인트 이것을 확충하는 문제와 관련이 있는데 배터리를 충전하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또 그 얘기는 급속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반면에 한번 충전할 때 오래 갈 수가 있다면 300마일, 500마일, 700마일, 700km, 1000km죠. 장거리를 한 번에 갈 수 있다면 자주 충전 안 해도 된다면 즉 그러면 충전 횟수 빈도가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차저 충전 포인트 충전 장소가 적어져도 된다는 얘기죠. 배터리 수명 또 급속 충전 속도 이런 R&D 결과와 충전소의 보급 속도가 약간 반비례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에서는 이런 충전소 비즈와 관련된 고용을 축소할 것이라는 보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해서 또 주가가 테슬라의 악재다 해서 주가가 하향 곡선을 잠시 그린 적도 있고 또 장중에서는 장외죠. 장외 거래해서 플러스로 또 반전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전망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한쪽만 보고 있다가 실패한 경우가 생겼고 테슬라를 단순하게 전기차 제조업체를 보았을 때 25,000달러 이하의 저가 전기차를 생산하지 못할 경우에 큰 하락 곡선을 그릴 것이다. 이런 분들의 의견도 강세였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FSD 모델이 중국에서 실제 테스트가 아닌 보급으로 실제 거리에서 돌아다니게 된다. 이런 보고가 나와서 강세로 반전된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론 머스크는 충전 네트워크 확정을 늦춘다고 발표를 해서 테슬라 주가가 2% 정도 하락하는 그것이 5월 초 장의 결과였습니다. 슈퍼차저 사업팀을 해고한다 이런 보고가 나왔죠. 테슬라를 투자하신 분들의 평단가가 180달러냐, 200달러냐, 아니면 220달러냐, 아니면 물타기를 해서 160 정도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마는 본인의 판단에 맡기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장기적으로 테슬라의 기업 가치를 높게 평가하시는 분은 보유로 갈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손절까지 감행할 그런 분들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 포션은 상당히 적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결국은 이 차례 전기자동차의 저가 모형을 개발을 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안 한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할 거이라고 이야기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테슬라는 또 항상 혁신의 아이콘이기 때문에 전기 배터리와 결합한 수소 쪽도 움직이는 방향, 카드를 투입구 안에 넣어주세요. 터치를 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전기 배터리와 수소를 융합해서 쓰게 되면 상당히 효율적인 그런 엔진 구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우리 SEPDTV 저의 의견입니다. 어쨌든 테슬라는 투자하는 사람들이 잘 판단하셔서 투자는 자기 자신의 몫입니다. 세피디TV는 투자 종목을 하고 있다고 제시할 것은 제시합니다. 테슬라, 구글, MS 등은 당연히 투자 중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하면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기후 이상 변화가 심상하지 않습니다. 중국이 계속 자연재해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2024년 1분기에만 33억 달러 손실을 보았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중국은 여러 차례의 한파, 신장 북서부에 7.1 규모의 지진, 황허강 홍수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진도 매우 경각심을 갖고 대비해야 합니다. 미세먼지는 동남아 세계 각국이 대비해야 하는 연구과제입니다. 태국이 최근 체감 온도가 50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이 기후변화가 실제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탄소 중립 정책, 탈탄소 배출 정책이 결국은 해야 합니다. 지구를 살리자. 이거 누가 해야 하지요? 석탄, 석유 등에서 결국은 원전, 그린 에너지로 변환해야 합니다. 비싸서 사용을 못하면 결국 시스템에서 도태됩니다. 혁신은 가격 체계도 돌파해야 합니다. 수송경제도 진행을 돕고자 합니다. 중국을 탈출하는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한국이 그중 제일 좋은 대안 위치입니다. 자동화하고 경영을 효율화하는 데도 좋은 입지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외국 기업을 유치하는데 세제 지원 등 다양한 패키지를 제공해야 합니다. 자유시장 경제체제로 경제를 살리시기 바랍니다. 정치권은 경제를 우선 보시기 바랍니다. 기업체가 살아야 합니다. 고용을 유지하는 기업체가 애국자입니다. 고용을 창출하는 분들, 자기 사업하는 분들 응원해야 합니다. 세제 개편 통해 한국 기업이 살고 한국 주식시장도 살아나길 기대합니다. 우상향하는 기업이 많이 생겨야 합니다. SEPD TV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테슬라라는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팁을 드립니다. 늘 항상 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주식은 여유돈으로 하시는 것입니다. 주식에 올인하시지 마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전업 투자자는 제3의 선택입니다. 포트폴리오를 잘 구비하시기 바랍니다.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합니다. 떨어진다고 팔고 올라가는 것 보면서 또 사고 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주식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항상 관심을 받는 대표적인 주식 중 하나입니다. 테슬라의 주가 전망이 혼조적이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비하여 몇 가지 팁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테슬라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여유 자금으로 투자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주식시장은 변화무쌍하며 예측하기 어려운 요소가 많기 때문에 올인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포트폴리오 다각화가 중요합니다. 다양한 자산에 분산하여 투자하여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마인드 컨트롤 역시 중요합니다. 주가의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욕심을 내지 마시고 자기가 어떤 연령대에 있는지 보시고 판단해 보세요. 즉 배당금을 통해서도 생활비를 만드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미국 주식은 1년에 여러 번 배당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에도 연말 이외에 몇 번 배당하는 기업이 생기기는 했습니다. 20세대, 30세대에게는 국민연금, 직역연금 등을 필히 가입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민간연금도 잘 판단해서 가입하라고 했습니다. 기본은 하시고 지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본질적인 문제인 주식 문제입니다. 자기 집은 먼저 하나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부동산 문제도 늘 항상 위치의 문제입니다. 부동산은 별도로 한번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의 명언을 나름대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항상 신중히 해야 하는 일이며 주식 시장의 불확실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특히 테슬라와 같은 대표적인 주식의 경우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유 자금을 활용하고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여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가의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투자하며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식시장은 예측하기 어렵고 불안정한 요소가 많기 때문에 신중한 판단과 분석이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현재 테슬라 주식의 전망이 혼조적이라는 점을 고려하면서도 자신만의 투자 전략을 세우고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어서 다음으로는 투자 전략에 테슬라는 장기적으로 크게 상승을 보시는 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캐시우드가 대표적입니다. 테슬라는 좋은 기업입니다. 응원합니다. 즐거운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구글도 좋은 기업입니다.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퀄컴도 좋은 기업입니다. 우리는 기후 변화에 대응하는 기업을 찾아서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피디 TV입니다.